루치아의 작은 정원. 동탄 영천동에 사는 루치아 자매님에게는 마음속에 작은 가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릴 적엔 성가를 곧잘 따라 부르던 아들이 신앙에서 멀어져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루치아는 아들의 책상에 묵주를 놓아두고 매일 아들을 위한 기도를 바쳤지만 마음은 늘 무겁기만 했습니다. 어느 주일, 루치아는 무거운 마음을 안고 동탄 영천동성당으로 향했습니다. 아름다운 성전 안에 앉아 있어도 아들 생각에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제가 무엇을 더 해야 할까요, 주님? 기도가 원망처럼 새어나왔습니다. 미사가 시작되고 최선용 바오로 신부님께서 제대에 오르셨습니다. 신부님은 온화한 목소리로 강론을 시작하셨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을, 특히 사랑하는 이들을 변화시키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세상에서 가장 바꾸기 어려운 것이 바로 사람의 마음입니다. 신부님의 말씀이 루치아의 마음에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외부의 어떤 노력이나 조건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자신의 마음, 하느님을 향한 굳건한 의지와 사랑입니다. 내 마음의 정원을 먼저 아름답게 가꿀 때 그 향기가 자연스럽게 주변으로 퍼져나가는 것입니다. 그 순간 루치아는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아들의 마음을 바꾸려 애쓰기 전에 정작 돌보지 못한 것은 자신의 마음 정원이었다는 것을요. 조급함과 걱정이라는 잡초만 무성했던 자신의 마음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루치아의 기도는 달라졌습니다. 아들을 바꿔달라는 기도 대신 자신의 마음에 사랑과 믿음이 가득 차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걱정의 가시를 뽑아낸 자리에 감사의 씨앗을 심기 시작했습니다. 루치아는 더 이상 아들의 책상에 묵주를 올려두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들이 가장 좋아하는 반찬을 만들어 저녁 식탁을 차렸습니다. 집안은 맛있는 냄새와 루치아의 조용한 콧노래 소리로 채워졌습니다. 저녁 늦게 돌아온 아들은 달라진 집안 분위기에 어색해하면서도 따뜻한 저녁상에 마주 앉았습니다. 루치아는 아들에게 성당 이야기를 꺼내는 대신 오늘 하루는 어땠는지, 힘든 일은 없었는지 다정하게 물었습니다. 오랜만에 두 사람은 편안하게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아들은 회사 이야기를, 루치아는 성당 화단의 꽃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들의 식탁 위로 딱딱한 침묵 대신 웃음꽃이 피어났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거실로 나온 아들은 소파 테이블 위에 놓인 어머니의 묵주를 무심코 집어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창밖의 달을 바라보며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루치아의 마음 정원에서 피어난 따뜻한 향기가 아들의 마음에 작은 씨앗 하나를 조용히 심어놓고 있었습니다.